문제 39번입니다. 다음 중 수식의 결과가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 그래서 fixed와 이 end of month, choice, replace 함수 있는데 우리 하나씩 엑셀에서 직접 확인을 해보면서 보도록 할게요. 이거 엑셀 창을 조금 조절을 할까요? 조절 하나만 하겠다. 그쵸? 자, 이렇게 우리 약간 그래도 조절을 하고 결과는 어차피 안 보이네. 자, 그럼 그냥 fixed부터 봅시다. 자, 문제 1번에 나와 있는 함수인데요. fixed에서 3456.789, 그 다음에 1 했습니다. 그럼 false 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 결과가. 어떻게 돼요? 3,456.8 이렇게 되나요? 자, 일단은요, 1을 줬습니다. 1을 줬다라는 거는 소수 이하는 한 자리까지만 나타내라 라는 말이 되는 거죠. 소수 이하는 한 자리까지만 나타내는데 두 번째 자리부터 어때요? 반올림을 해서 그러니까 3456.8이 될 것이고요. false를 했습니다. false를 했으니까 컴마 같이 표시를 하겠지요. 그래서 컴마까지 표시해서 3,456.8 이렇게 표시됩니다. 그러면 1번은 맞는 설명이 되겠고 2번 볼게요. 자, 2번 봤더니 일단은요. 데이트에서요. 2015년 2월 25일을 줬어요. 이 날짜죠. 그 다음에 컴마 1을 해줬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한 달 뒤가 되겠네요. 그죠? 한 달 뒤. 그러면 3월 달이 되나요? 그럼 3월 달의 마지막 날이니까 2015년 3월 31일이 됩니다. 됐나요? 자, 이 지정한 날짜에서 입력한 날짜에서 지정한 개월수만큼 지난 달에 end입니다. 마지막 날짜 표시해라 라는 거예요. 되셨죠? 즉, 한 달 지난 날에, 즉 1개월 뒤에 마지막 날짜 표시해라 라는 거지요. 그래서 2월 25일에서 2월에 그 다음 달이면 3월 달, 3월에 end 마지막 날이니까 3월 31일이 표시가 됩니다. 참고로요. 얘를 음수로 지정하면 어떻게 될까요? 개월수를 음수로 하면 이거는 한 달 전이 되겠죠. 음수 지정하면. 그럼 이 같은 경우는 1월의 마지막 날을 표시를 하게 됩니다. 되셨나요? 음수를 지정할 때와 양수를 지정할 때 각각 차이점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거는 2015년 3월 31일 맞고요. 그 다음 3번입니다. choose 함수했어요. row A3, A6 했고요. 동서남 2015 했습니다. 자, 요거 한번 결과 확인을 해볼게요.
그 다음 3번 봅니다. choose 함수고요. 로우 했어요. 이 부분 한번 볼게요. 먼저요. 여기죠. 로우 했어요. 이 결과가 뭐가 되나 한번 봐볼까요? 옆에다가 다른 셀에다가 별도로 한번 로우 해볼게요. 자, 요 수식의 결과는 뭐가 나오냐면 3이 나옵니다. 왜 3이 나와요? 지금 A3행부터 A6행까지 3, 4, 3, 4, 5, 6 이렇게 되나요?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laughs> 지금 내가 지금 보고 헷갈려 버렸어요. 자, A3을 지정을 했잖아요. 그래서 3행 나오죠. 즉 내가 범위 지정한 영역 또는 지정한 셀 주소에 행 번호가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예요. 되셨어요? 내가 만약에 이렇게 여러 개를 지정을 했다 하더라도요. 범위 지정한 거에 첫 번째 셀 있죠? 첫 번째 셀의 행 번호가 표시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내가 범위를 이렇게 지정을 했다라면은요. F1부터 F4 했다 그러면 몇이 나와요? 1이 나오는 거죠? 되셨어요? 오케이. 문제에서는요. A3번부터 A6번 했거든요. 그럼 사실 A6은 의미가 없고 첫 번째 셀이 중요한 거죠. 즉 A3, 즉 세 번째 행이다. 그래서 3이 나타납니다. 되셨어요? 로우라는 건 범위 지정한 거에 또는 지정한 셀 주소에 행 번호를 표시하는 함수가 돼요. 그럼 얘가 결과가 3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choose 함수는요. 결국은 어떤 말이 되냐면 로우 결과가 3이었으니까 3, 목록이죠. 그러면 목록 중에서 세 번째 있는 값, 즉 첫 번째는 동, 두 번째는 서, 세 번째는 남, 네 번째는 2015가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에 있는 남이라는 값 표시해라, 이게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choose 하시게 되면은요. 이렇게 남이라는 값이 나타납니다. 되셨어요? 오케이, 그러면 3번은요. 결과가 남 했으니까 맞게 된 거고요. 4번 replace 볼게요. 근데 서치라는 함수도 같이 사용을 했거든요. 자, 그럼 얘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서치 함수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다른 셀에다가 서치해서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엔터를 해볼게요. 그랬더니 결과가 4가 나왔나요? 어떻게 해서 4가 나왔는지 한번 보죠. 내가 U를 찾는 거거든요. 근데 어디에서 찾느냐면 서울 유네스코에서 찾습니다. 여기에서 U라는 값이 하나, 둘, 셋, 네 번째에 있네요. 그쵸? U라는 값이 네 번째가 있어요. 그래서 서치 함수의 결과로 4가 나옵니다.
되셨어요? 그렇다면 <clears throat> 이 replace 함수에서는요, 결과적으로 뭐예요? search 유네스코의 결과가 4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February, 4, 5 해서 이거를 공백으로 지워라 라는 말이 됩니다. 네 번째부터 다섯 글자 됐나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번째 여기는가요? 하나, 둘, 셋, 넷 여기죠. R이 되는 거죠. 이 네 번째부터 나머지 글자 다섯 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글자죠. 네 번째부터 다섯 글자를 지워라 라는 말과 동일해요. 그럼 네 번째부터 지워지니까 결국 남은 거는 뭐만 남아요? FEB 요 세 글자만 남게 되겠네요. 되셨어요? 오케이. 아까 우리 뭐 서치 이 함수가 복사해 놨으니까 4 대신에 서치 함수 그대로 갖다 넣어도 동일한 결과 나오겠지요. 되셨어요? 오케이. 그럼 4번은요. 결과 뭐가 나와요? FEBR U가 아니라 어디까지? FEB까지만 나오겠죠. 왜냐? 서치의 결과가 뭐가 나왔어요? 4가 나오죠. U라는 값을 찾는 게 하나, 둘, 셋, 네 번째 값 나오는 거죠. 그쵸? 그래서 네 번째부터 다섯 글자 바꾸는 거니까 하나, 둘, 셋, 네 번째부터 다섯 글자 바꾸는 거죠. 공백으로. 그래서 FEB가 나옵니다. 그러면 39번의 답은 4번이 되겠네요.